꿀템이라고 해서 사봅니다.
자, 사람들 신기하게 쳐다보게. 완전 만삭인데.
<laughs> 만삭이었는데.
조심. 고등학생인데
응,
이게 싫은 거야.
응,
갈까?
응,
저쪽으로 가야 돼. 편의점 가려면.
응. 할 수 있어. 응.
view가 좋은 데는 없을 것 같은데?
그래?
응.
응.
자.
대박 맛있어. 어떻게 하면 좋지? 너무 짱이야.
괜찮아.
어제 먹은 맛이랑 달라. 음. 이거 너무 맛있어.
시간 추가 누르면은 열이 좀 그다음에 뭐야?
음.
나오는 것처럼 뻥치지 마. <laughs> 미니 조끼 있을라나? 미니 조끼 하나 달라 할까?
그래.
유난히 짧아서 더 아쉬운 가을 날들입니다. 충분히 만끽하시길 바라겠고요. 이 가을날이 너무 잘 어울리는 락밴드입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의 무대 큰 박수.
맛있겠다.
하고 오셨지만 그래도 아름다우셨는데 오늘은 예쁘게 더 예쁘게 하고 오셨어요. 많이 내려왔어요?
네. 내려왔다고 하더라고요.
내려왔어요. 그럼 이제 얼마 안 남았다는 얘기죠?
네. 네.
애기가 내려오면 얼마 안 남았다는 얘기.
음.
집에 못 갈 뻔했다. 그리고 앉아들이 너무 높아서 뚜껑 뚫고 지금까지 하이키지 집에 못 가요. 왜냐면 이 케이스가 허용하는.
오늘 바자회에서 건진 거 보여드릴게요. 우선 짠. 아이고, 잘 안 보이나? 너무 커요. 엄청 큰데 이거 식판이랑 이게 여기가 식판이에요. 여기 식판이고 이거 그릇. 이게 그릇. 진짜 너무 귀엽죠? 한 6개월 정도 있다가 써야 되는데 이거는 4,000원 주고 샀어요. 근데 이거 원래 가격이 별로 안 비싼 것 같아요. 10,000원 주고 샀다고 했는데 어쨌든 새 거라서 4,000원에 샀습니다. 진짜 귀여워요. <laughs> 이거 뒷모습. <laughs> 아, 귀여워. 되게 커가지고 너무 귀엽다. 그다음에 이거는 신생아 때 쓸 수 있는 건데 아기들이 바스락바스락 거리는 소리 되게 좋아하는 거 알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여기 앞에랑 뒤에가 바스락거려요. 여기는 그냥 솜이 들어있는 것 같고, 그래서 이렇게 가지고 놀 수 있고, 여기는 치발기, 여기 두 개가 치발기고 이렇게 책처럼 넘길 수 있어가지고 이것도 새 거여가지고 샀어요. 이거는 3,000원에 샀습니다. 이거 새 거긴 한데 그래도 아기 신생아가 쓰려면 한번 열심히 빨아가지고 주려고. 이런 아기 옷, 폴로 아기 옷. 짠. 이거는 3,000원에 샀는데 겉옷은 솔직히 아이들 빨리 커가지고 겉옷은 괜찮을 것 같아서 샀습니다. 겉옷 사니까 내복을 주셨는데 이런 내복을 주셨어요. 겉옷 사니까. 이거랑 <laughs> 귀여워. 이거를 그냥 주셨어요. 이 겉옷을 3,000원에 샀거든요. 3,000원에 샀는데도 아, 귀여워. 이거는 6개월이나 지나야 입힐 수 있을 거예요, 아마. 이거 3,000원에 샀는데도 이렇게 내복을 줬습니다. 제가 이거를 입힐지 안 입힐지 모르겠어요. 왠지 물려받은 거 같은 거는 좀 처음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키워보면서 감이 오겠지만 진짜 막 예민하고 그런 사람들은 이런 거 절대 새 거만 입히잖아요. 근데 저는 그냥 괜찮을 것 같고, 그리고 아이들이 워낙 빨리빨리 크니까 이런 거 그냥 한 번씩 입혀도 좋을 것 같아요. 가격 싸니까. 그래도 이게 빨래 냄새가 나는데도 한 번 더 빨아가지고 입히려고요. 이렇게 하고, 그리고 스와들업이라고 이렇게 아이들은 모로반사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 성인들도 자다가 이렇게 경련 일으키듯이 아이들은 그게 되게 잦아서 이렇게 꽁꽁 싸매줘야 되거든요. 그걸 싸매는 역할을 속싸개가 하는데, 속싸개 잘 못 매시는 분들은 이렇게 스와들업이라고 해서 입혀주는 걸, 속싸개는 그냥 네모나게 생겼거든요. 이게 정말 임신 전에는 관심이 없었는데, 정말 관심이 하나도 없었는데 저절로 알게 되는 것 같아요. 관심이 있다기보다 진짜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여기 발가락도 다 <laughs> 들어가. 너무 귀엽겠다. 발가락, 여기 다리 발가락 들어가고 찍찍이가 있어서 한번 여기를 이렇게 해주고, 그다음에 여기 이렇게, 어잉? 이게 맞나? 어쨌든 이렇게 아기를 꽁꽁 싸매주는 그런 겁니다. 4,000원. 그리고 이거 너무 귀여운 <laughs> 우주복인데, 이거 우주복인데 여기 발가락 막혀있는 우주복이에요. 정말 귀엽다. 이거 4,000원에 샀어요. 진짜 귀엽죠? 실제로 보면 진짜 너무 작아요. 태어나서 진짜 작아요. 화면에서 왜 이렇게 커 보이게 나오지? 진짜 손바닥만 한데. 요거 주셨어요.
이게 손싸개인데 손싸개 잘 풀린대요. 그래서 주셔가지고 이거 이렇게 묶어주면 된대요. 아, 너무 귀여워요. 정말 너무 귀엽다. 저는 이런 거 애기용품 못 팔 것 같아요. 너무 귀여워서. 이렇게 바자회에서 산 거는 팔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받은 거나 제가 산 거나 이런 거는 진짜 애기 클 때까지 못 팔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 이것도 이건 겨울 우주복이에요. 재질이 되게 털 재질이 뽀송뽀송하고 따뜻한 재질이에요. 이거는 얼마 <laughs> 주고 샀냐면 이게 조금 크긴 한데 이거는 500원 주고 샀어요. <laughs> 너무 싸서 우주복이 없는데 싸니까 그냥 샀습니다. 또 한번 싹 빨아야겠죠? 깨끗해요, 되게. 되게 깨끗하게. 이렇게만 샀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만든 초점책은 짠! 이렇게 만들었어요. 아직 완성을 못했어요. 되게 예쁘죠? 초점책 없어가지고. 근데 이거 말고도 좀 사긴 사야 될 것 같아요. 이게 펠트 재질로 이렇게 다 붙였어요, 제가. 되게 오래 걸렸어요. 이것만 되게 오래 걸렸고, 겉에 표지에 엄청 신경 써가지고 표지만 되게 오래 걸렸고, 안에는 솔직히 초점책 되게 대충 생겼더라고요. 제가 인터넷 보면서 조금 따라 했는데 이것도 펠트지, 그리고 거기 색종이를 나눠주셔서 이거는 색종이, 안에는 조금 빨리 하려고 시간이 1시간 안에 끝내야 되는데 이거 좀 파는 것처럼 하고 싶어가지고 열심히 해봤는데 뒤에 컬러 여기서부터 이제 또 해야 돼요. 여기 하나 더 해도 되려나? 이렇게 여기 뒤에는 칼라고 앞에는 흑백으로 할 거예요. 두 개만 더 하면 된다. 세 개. 나름 이유가 있어요. 초록색 배경으로 한 이유가 처음부터 연두색으로 하려고 했는데 제일 눈에 편한 색깔이 초록색이잖아요. 그래서 초록색으로 적응시킨 다음에 <laughs> 연두색으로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노란색이든지 주황색이든지 그렇게 하려고요. 좋아하는 색은 아니지만 아기 눈에 좀 편하게 보이려고 했고, 그리고 여기도 나름의 규칙, 나름의 생각을 담아서 한 게 동그라미, 세모, 네모 이런 걸 다 넣었어요. 그래도 도형 세 가지는 넣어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하는 김에 넣습니다. 얘는 나머지는 집에서 만들어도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중간에 멈추고 왔어요. 표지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아이가 좋아했으면 좋겠어요. 이거랑 이거 가지고 많이 침대에다가 이렇게 놔줘야지. 이렇게 해주고, 그다음에 이거는 플라워앙금 떡케이크인데 뒤에가 좀 눌려가지고 앞모습만 이뻐서 앞모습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거 처음에 만들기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포기하려다가 해보니까 재밌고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욕심 생겨서 진짜 꽃을 엄청 많이 만들었는데, 제가 여기에 여기 옆에다가 오른쪽 위에다가 여기다가 사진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저 초점책 부자가 됐어요. 그동안 시간 남을 때마다 만든 초점책입니다. 완전 꽂혀가지고 인터넷 보고 하드보드지랑 시트지로 해가지고 열심히 만들었어요. 프린트해서. 하나, 이렇게 세 개가 생겼습니다.
이거는 <clears throat> 대학교 언니한테 선물 받았는데 대학교 언니이자 임신 선배라고 해야 되나? <laughs> 출산 선배 언니한테 받았어요. 이거 진짜 꼭 나중에 애기 선물이라도 하나 해주려고요. 진짜 이런 거 너무 감동인 것 같아요. 이거는 정말 너무 더 고마운 게 애기를 위한 선물이 아니라 나를 위한 선물이 처음이에요. 감동받았습니다. 이건 황토 찜질기 스톤이래요. 이렇게 어떻게 박스에 딱 맞지? <laughs> 이렇게 돌 모양, 어? 여기 소리가 나네? 딱딱해요. 주머니가 <laughs> 엄청 할머니들 쓰는 것 같은데 그래도 <clears throat> 주머니가 진짜 <laughs> 색깔이 웃기지만, 오! 이런 것도 있네요. 이건 뭐지? 복대. 우와, 이거 진짜 좋다. 배에다가 둘러주는 건 것 같은데요. 배에다 둘러주면, 이거 생리통 있는 사람들한테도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진짜 너무 좋다. 고마워요.
어, 형이다. 여보세요? 아, 그래? 아, 알았어요. 아.
얼마나 맛있어.